성경 이야기 모세와 회막. 이 사람은 모세예요.
Hello.
모세는 애굽 왕 바로의 궁전에서 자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. 세월이 흐른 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그의 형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하라 말씀하셨어요.
Let my hair go.
하나님은 애굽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홍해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는 구름 기둥, 밤에는 불 기둥을 따라 움직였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었을 때 하나님과 모세는 회막이라는 곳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.
Morning, Moses. Morning.
모세는 그 회막을 이스라엘 진영 바깥에 쳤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을 일이 생기면 진영 밖에 회막으로 가곤 했어요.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면 모든 백성은 모세가 회막 안에 들어갈 때까지 지켜보았어요.
See you in a bit.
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면 구름 기둥이 내려와 그 문 앞에 머물렀고 하나님은 모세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.
Wow!
하나님은 마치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모세와 얼굴을 맞대고 말씀하셨어요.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도 하나님과 친구처럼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.